안녕하세요. 키움 묘목농원입니다. 어, 지금은 이제 가시없는 엄나무 밭으로 지금 와 있고요. 어, 묘목밭이죠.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어, 잎이 떨어지는 십일월에 전체적으로 장비가 들어와서 작업을 하지만 지금 일부 어, 급한 대로 조금씩 지금 작업을 해서 어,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가시없는 엄나무가 요즘 약용수나 특용수 중에서 가장 핫하고 좀 어, 인기가 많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어, 오늘은 가시없는 엄나무의 특징이나 장점 뭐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드리려고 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어, 우선 뭐 엄나무 하면은 보통 일반 엄나무도 마찬가지지만은 이제 물빠짐이 좋고 어, 비옥한 땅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어, 뿌리 썩음병 요런 것들이 걸리지 않게 배수를 좀 좋게, 예, 고랑을 낸 다음에 그렇게 식재를 하시는 것을 어, 지금 권해드립니다. 어, 그래서 이제 장점 한 네 가지 정도 제가 간단하게 이제 추려가지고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가시 없는 엄나무, 민엄나무로 하고도 하죠. 요 엄나무의 이제 장점, 이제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예, 생산량입니다. 일반 엄나무 비해서 어, 순이 이, 좋은 순들이 훨씬 많이 이제 생산이 됩니다. 더 많이 나오고요. 순도 훨씬 좋고요. 그래서 어, 생산량적인 측면이나 수익적인 측면에서 우리가 고려해 볼 때 충분히 가시 없는 엄나무가 가시 있는 엄나무보다는 조금 더 장점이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이제 두 번째로는 음, 가시가 없어서 이제 순 따고 작업하기가 굉장히 수월하다는 거, 훨씬 용이하다는 거, 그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이제 아무래도 가시가 없다 보니까 작업할 때 인건비도 조금 이제 절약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일하시는 분들도 좋아하시고 아무래도 여러 면적으로 이제 작업하기에 굉장히 편리합니다. 그래서 이제 두 번째는 이제 그런 장점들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중요한 것이 추위에 강한 것인데요. 세 번째로는 이제 추위에 일반 엄나무보다 확실히 조금 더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어, 추위에 강해서 훨씬 더 어, 재배하기에 우리가 좀 더 좋다는 거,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요. 어, 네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병충해죠. 이제 나무나 묘목을 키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또 병충해입니다. 병충해가 좀 거의 없고요. 예. 병충해가 없다 보니까 우리가 또 이제 일손도 줄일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약을 한다든가 어떤 손이 가야 되는 부분적인 측면에서 볼 때 이제 병충해가 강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우리가 훨씬 더 일손을 줄일 수 있다는 그런 이제 장점이 있습니다.
그런 여러 가지 측면에서 볼 때 굉장히 좋은 그런, 어, 품종인 것만은 이제 확실한 것 같습니다. 이제 가시 없는 엄나무는 이제 수확했을 때 좀, 어, 잘라주는 것이 좋아요. 수확한 다음에 음, 이제 두릅이나 엄나무 종류는 수확한 다음에 좀 잘라주시면은 뭐가 좋냐면 이제 가지가 옆으로 여러 개 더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예, 더, 어, 그래서 생산량을 더 늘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가지를 많이 벌어주시면 좋아요. 그래서 이제 엄나무, 보통 엄나무 가격은 이제 천오백 원, 이천 원 뭐 요 정도 선이고요. 가시 없는 엄나무는 아직 전국적으로 좀 귀하고, 어, 생산량이 좀 적다 보니까 가격이 아직까지는 조금 더 있는 편입니다. 보통 육천 원에서 팔천 원 정도, 어, 한 주당 가격 그 정도 선을 항상 하고요. 올해도 뭐 크게 변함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식재 거리를 좀 말씀드릴게요. 이제 엄나무나 두릅같이 이런 약용수들은 보통 식재 거리를, 어, 일항폭을 한 이 미터 정도 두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주간 간격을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두시면은 이 미터 제곱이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어, 한 평에 한 개 반이 들어가는 거죠. 두 평에 세 개. 이렇게 계산하셔가지고, 어, 이제 심을 농장의 크기를 알아보신 다음에 대략 이제 주수를 계산한 다음에, 어, 그렇게 이제 식재를 하시면 됩니다. 엄나무 같은 경우는 이제 강원도나 다른 지방에서는 뭐 개두릅이라고도 하더라고요. 개두릅, 그리고 뭐 음나무라고도 하고요. 어, 여러 가지 이름이 있죠. 엉개나무라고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역적으로 이름도 좀 다양하고, 어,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엄나무는 이제 잎만 약재로 사용할 것 같지만요. 우리가 또 나무의 껍질과 뿌리도 약재로 좀 많이 사용하죠. 또 이파리는 또 말려가지고 차로도도 마실 수 있고요. 어린 새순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나물로도 먹고 두릅과 같이 이제 봄철에 맛과 향을 즐길 수 있는 그런 나무입니다. 네, 이제 식재 기간은 보통 시월 말부터 해서 십일월, 그리고 봄에는 이제 이월 말부터 해서 삼월, 사월까지 이렇게 이제 식재를 할 수가 있고요. 궁금한 거 있으면 키움 묘목농원, 어, 문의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은 이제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립니다. 네, 그리고 엄나무의 효능에 대해서 대략 이제 말씀을 드리면요. 간질환과 중추신경을 진정시키는 그런 작용도 하고요. 통증이나 근육통에서, 어, 그런 효과적인 면도 있다고 합니다. 또 표를 이제 피를 맑게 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어서, 어, 스트레스를 해소시켜주고 여드름, 종기, 아토피와 같은 그런 피부 질환에도 어, 굉장히 좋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여기가 몇 개인지 모르겠어. 나무 좋다.
뿌리 내년에 자를 거 많겠는데? 뿌리가 잘리면 안 돼. 뿌리가 뿌리 잘리면 이제 내년에 여기다 또 엄나무 다시 심어야 되고 뿌리 또 나오거든.